절간소녀와 빔의 철학. 채움과 비움의 경계에서. 제칠 편 글자 속에 숨은 우주. 화요일 오후 정아가 학교에서 돌아와 숙제를 하고 있을 때 태허사 마당에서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나이든 남자의 목소리였는데 효산 스님과 무언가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호기심이 생긴 정아는 조용히 법당 가까이로 다가갔다. 마당에는 육십 대 정도로 보이는 한복 차림의 신사가 서 있었고 손에는 두꺼운 한문서적을 들고 있었다. 스님, 이번 백화산 유람길에 꼭 이곳에 들르고 싶었습니다. 태허사라는 이름이 예사롭지 않더군요. 효산 스님이 미소를 지으며 답하셨다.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한학을 공부하시는 분이신지요? 네, 서울대학교에서 한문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문정이라고 합니다. 평소 노장사상을 연구하고 있는데 태허라는 이름을 보니 궁금증이 생겨서요. 그러셨군요. 차 한 잔 드시면서 이야기 나누시지요. 두 분이 법당 처마 아래 평상에 앉자 정아도 멀지 않은 곳에서 빨래를 개는 척하며 귀를 기울였다. 김 교수가 먼저 말문을 열었다. 스님, 태허라는 말이 참 흥미롭습니다. 태는 크다는 뜻이고 허는 비다는 뜻인데 크게 비어있다는 의미가 되겠지요? 정아는 그 이야기가 신기해서 더욱 집중했다. 호랑이가 언덕에 웅크리고 있는 모습에서 허자가 나왔다고 하는데 왜 이것이 비다는 뜻이 되었을까요? 김 교수가 물었다. 효산 스님이 잠시 생각하시더니 답하셨다. 아마도 호랑이가 웅크리고 있으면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언제든 뛸 수 있는 잠재력이 가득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허는 단순한 공허가 아니라 가능성으로 가득한 빔을 의미합니다. 정아는 깜짝 놀랐다. 이것은 지금까지 배운 공 개념과 정확히 일치했다. 그럼 태허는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효산 스님이 물으셨다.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거대한 공간, 즉 우주 전체의 본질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장자도 태허를 자주 언급했지요. 이때 수보리가 다른 일을 마치고 법당으로 나왔다. 김 교수를 보더니 정중히 인사했다. 어서 오십시오. 한학을 공부하시는 분이시군요. 네, 김문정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수보리라고 하는 수행자입니다. 효산 스님이 소개해 주셨다. 김 교수의 눈이 반짝였다. 수보리요? 금강경의 수보리 존자와 같은 이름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수보리가 단순히 답했다. 혹시 수보리라는 이름의 뜻을 아십니까? 김 교수가 관심을 보였다. 수는 모름지기 마땅히라는 뜻이고 보리는 깨달음이니까 마땅히 깨달아야 한다는 뜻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수자를 더 자세히 보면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김 교수가 다시 공중에 글자를 그렸다. 수자는 삼변의 혈자가 결합된 모습입니다. 삼은 수염을 뜻하고 혈은 머리를 뜻하지요. 수염이 난 어른의 모습에서 성숙하다, 완성되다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그럼 수보리는 성숙한 깨달음 또는 완성된 깨달음이라는 뜻이군요. 수보리가 고개를 끄덕였다. 정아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조용히 다가가서 공손히 인사드렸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에 사는 정아라고 합니다. 어, 어린 친구가 있었구나. 김 교수가 반갑게 웃었다. 효산 스님이 소개해 주셨다. 이 아이가 요즘 불교 철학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 어린 나이에 대단하구나. 정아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교수님, 혹시 공과 무라는 글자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김 교수의 눈이 더욱 밝아졌다. 오, 아주 좋은 질문이다. 이 두 글자는 정말 흥미로운 차이점이 있단다. 김 교수가 본격적으로 설명을 시작했다. 먼저 공자를 보자. 혈변에 공자가 들어있지? 혈은 구멍을 뜻하고 공은 기둥이나 받침대를 뜻한다. 정아가 집중해서 들었다. 즉, 공은 기둥으로 받쳐진 구멍 또는 구조가 있는 빈 공간을 의미한다. 단순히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쓸모 있는 빈 공간이야. 아. 정아의 눈이 커졌다. 이것은 노자의 수레바퀴 이야기와 정확히 연결되었다. 그럼 는 어떤가요? 정아가 더욱 궁금해했다. 무자는 더욱 재미있다. 김 교수가 웃었다. 무자의 옛 모습을 보면 무, 무당 무자와 비슷해. 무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무당을 나타내는 글자지. 무당이요? 그래. 고대에는 무당이 보이지 않는 세계와 소통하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무는 보이지 않는 것, 형태가 없는 것을 의미하게 되었지. 수보리가 관심을 보였다. 그럼 공과 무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김 교수가 기뻐했다. 공은 구조적인 빈 공간이고 무는 형태가 없는 상태 또는 존재 이전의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효산 스님이 덧붙이셨다. 그럼 불교에서 말하는 공은 첫 번째 의미에 더 가깝겠군요. 맞습니다. 불교의 공은 완전한 무가 아니라 연기로 이루어진 세계를 가리키니까요. 정아가 또 질문했다. 그럼 도교에서 말하는 무는 어떤 건가요? 도교의 는 도의 본체를 가리켜 모든 것이 생겨나기 이전의 근원적 상태지. 김 교수가 계속 설명했다. 예를 들어 은 컵 안의 빈 공간이고 는 컵이 만들어지기 전의 상태라고 할 수 있어. 우와, 그럼 둘이 완전히 다른 개념이네요. 다르면서도 연결되어 있어. 무에서 공이 나오고 공에서 유가 나온다고 볼 수 있거든.
수보리가 흥미로워했다. 한자 하나하나에 이런 깊은 뜻이 있다니 놀랍습니다. 그럼 태허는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화가 물었다. 김 교수가 생각하더니 답했다. 태허는 공간과 비슷한 개념 같다. 무한한 우주 공간이면서 동시에 모든 가능성을 품고 있는 장이지. 그럼 이 절 이름이 정말 잘 지어진 거네요. 정화가 감탄했다. 그래, 태허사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에서 수행하는 곳이라는 뜻이 되겠구나. 효산 스님이 웃으시며 말했다. 그동안 절 이름의 의미를 제대로 몰랐는데 오늘 덕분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김 교수가 정화에게 말했다. 정화야, 그런데 너는 이런 철학적 개념들을 어떻게 공부하게 되었니? 정화가 지난 몇 주간의 일들을 간단히 설명했다. 준호와의 토론, 수보리와의 대화, 친구들과 함께 한법회까지. 참 대단한 아이구나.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런 깊은 사고를 한다니. 교수님, 그런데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뭔데? 허와 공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둘 다 비다는 뜻 같은데. 김 교수의 눈이 더욱 빛났다. 정말 예리한 질문이다. 와 의 차이는 매우 미묘해. 김 교수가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는 앞서 말했듯이 잠재력이 가득한 빔이야. 마치 활시위를 당겨놓은 상태처럼 에너지로 충만하지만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는 거지. 네. 반면 은 작용할 수 있는 빈 공간이야. 바퀴의 중심 구멍처럼 실제로 뭔가 들어와서 작용할 수 있는 공간이지. 정화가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럼 는 가능성이고 은 실용성인가요? 아주 좋은 정리다. 는 철학적 개념에 가깝고 은 더 실용적 개념에 가까워. 수보리가 보충 설명했다. 그래서 태허는 우주의 근본 원리를 가리키고 공은 현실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을 가리키는군요. 맞습니다. 태허는 형이상학적이고 공은 형이하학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화가 또 다른 궁금증을 표현했다. 그럼 서양에서는 이런 개념을 어떻게 표현하나요? 김 교수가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다. 서양에서는 대부분 완전히 비어있는 것을 의미해. 우리의 나처럼 가능성이나 쓰임이 있는 빔이라는 개념은 잘 없어. 그럼 동양이 더 섬세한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지. 동양 철학은 빈 것의 적극적 의미를 일찍부터 발견했거든. 이때 해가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김 교수가 시계를 보았다. 어머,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너무 재미있는 대화였습니다. 교수님도 하룻밤 머물다 가시지요. 효산 스님이 권하셨다. 그러고 싶지만 오늘 저녁에 대전에서 약속이 있어서 내려가야 합니다. 김 교수가 일어서면서 정화에게 말했다. 정화야, 너 정말 훌륭한 아이구나. 이런 관심을 계속 가지고 공부하렴. 네, 교수님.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그런데 정화야, 하나 더 알려줄까? 네.
허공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니? 아니요. 허공은 와 을 합친 말인데 무한한 가능성이면서 동시에 모든 것이 작용할 수 있는 장을 의미해. 불교에서는 이것을 법계라고도 하지. 정아의 눈이 반짝였다. 그럼 허공이 가장 포괄적인 개념인 거네요? 바로 그거야. 허공은 태허보다도 더 큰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 김 교수가 떠날 준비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말했다. 정아야, 한자 하나하나에는 수천 년의 지혜가 담겨 있다는 걸 기억하렴. 글자의 모양과 뜻을 깊이 생각해보면 철학이 저절로 보이게 될 거야. 네, 명심하겠어요. 김 교수가 떠나간 후 정아는 수보리에게 달려갔다. 스님, 오늘 정말 신기했어요. 한자에 이런 깊은 뜻이 있다니. 그래, 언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야. 그 속에 민족의 지혜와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지. 그럼 다른 한자들도 공부해보면 좋겠어요. 좋은 생각이다. 예를 들어 마음 심자를 생각해봐. 심자는 심장의 모양을 본뜬 글자야. 네. 그런데 고대 중국인들은 심장을 단순한 펌프가 아니라 생각하는 기관으로 봤어. 그래서 심이 마음을 의미하게 된 거지. 아, 그럼 서양에서 뇌를 생각의 중심으로 보는 것과 다르네요. 맞아. 동양에서는 마음이 가슴에 있다고 봤고 서양에서는 머리에 있다고 봤어. 이런 차이가 문화와 철학의 차이로 이어진 거지. 정아가 더욱 흥미로워했다. 그럼 생각할 사자는 어떤가요? 사자는 심 위에 전이 있는 모양이야. 전은 밭이나 뇌의 주름을 뜻하기도 해. 즉, 마음이 복잡하게 일하는 모습을 나타낸 거지. 우와, 정말 신기해요. 효산 스님이 웃으시며 말했다. 정아야, 이제 새로운 공부 방법을 찾았구나. 철학과 한자를 연결해서 공부하는 거 말이야. 네. 앞으로 모르는 한자가 나오면 그 뜻을 깊이 생각해 보겠어요. 그날 저녁 정아는 일기장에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했다. 오늘 김문정 교수님을 만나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다. 일. 허호랑이가 웅크린 모습, 잠재력 가득한 빔. 이. 공 기둥으로 받쳐진 구멍, 쓸모있는 빈 공간. 삼. 무 무당과 관련 형태가 없는 상태. 사. 태허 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우주공간. 오. 허공 허와 공을 합친 가장 포괄적 개념. 가장 놀라운 것은 한자 하나하나에 이런 깊은 철학이 숨어 있다는 것이었다. 지금까지는 그냥 외우기만 했는데 이제는 글자의 모양과 뜻을 깊이 생각해 봐야겠다. 그리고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 차이도 흥미로웠다. 동양에서는 빈 것의 적극적 의미를 일찍 발견했다는 것, 마음을 가슴에 두었다는 것 등. 한국어의 뿌리인 한자를 제대로 공부하는 것도 철학 공부의 한 방법이구나.
앞으로 모르는 한자를 만나면 그 속에 숨은 지혜를 찾아보자. 창밖으로 태허와 같은 밤하늘이 펼쳐져 있었다. 정아는 그 무한한 공간을 바라보며 오늘 배운 글자들의 의미를 되새겼다. 한자 하나하나가 우주와 같은 깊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